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TV 시작하겠습니다.
소소하게 치부해버리고 싶지만 알고 보면 엄청난 삶의 문제들, 여러분의 아픔을 들어주고 문제 해결의 단서를 찾아주는 방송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박사님의 시사평론이나 연예인 사건 이야기하시는 걸 엄청 재밌게 보고 있는 30대 직장인입니다. 박사님의 통찰력에 대해서는 수없이 감탄하였으나 개인 심리에 대한 것은 사실 좀 시큰둥한 채로 그냥 내가 주도적으로 해치우면 될 것이지라고 생각하며 앞만 보고 목표만 보고 달려왔던 제가 직장생활 최대의 좌절에 빠지게 되어 이렇게 사연을 적어봅니다. 저는 제 자리를 빨리 잡고픈 마음에 중견기업의 영업직에서 정말 성실히 노력을 해왔습니다. 일도 꼼꼼히 처리하고 거래처도 부지런히 관리를 해온 덕에 저는 저희 팀의 핵심 인력으로 부상했고 특히 영업 실적은 몇 년째 1위를 유지하고 있었지요. 그러다 저희 팀장님이 이직을 하셨고 저는 경영진의 열렬한 지지와 함께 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제가 일했던 방식을 그대로 적용하면 최고의 팀장이 될 줄 알았습니다. 리더의 덕목은 솔선수범이라고 확신했고 저는 이미 훌륭한 영업왕이니 이제 팀원들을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답답한 점은 팀원들이 제 세심한 업무 처리와 애정 담긴 피드백을 전혀 요만큼도 따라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야근을 해서라도 팀원들의 업무 진행을 일일이 확인하고 팀원들의 일하는 모습이 하도 답답하여 이렇게 하면 더 효율적이라고 알려주면 오히려 떨떠름한 그 표정을 짓는 얼굴에 제 말문이 탁 막히게 됩니다. 회의 방법에 변화도 줘보고 틈나는 대로 개별적으로 만나 점심도 같이 하고 별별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하였지만 저의 공허한 외침일 뿐 그 누구도 응답하지 않더라고요. 실적 저조나 업무에 차질이 생기면 이걸 또 어떻게 수습해야 하나 팀원들이 원망스러웠고 경영진 보고만 가면 탈탈 털려오게 되고 이제는 윗선의 보고를 앞두고 있을 때에는 이게 뭘 가져다 보여줘야 될지 머리가 터질 것 같았습니다. 다른 팀과 마찰도 있었습니다. 팀장들 사이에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었고 팀원들은 오히려 저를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았습니다. 연말이 다가오는 지금 저희 팀의 실적은 제 기대보다 훨씬 저조합니다. 나는 실적 좋은 영업사원이었을 뿐 팀장이 될 재목이 아니었던 걸까? 고민이 깊어지던 이때에 하버드대에 로버트 카츠의 역량 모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 하버드대에 신기한 거 많아요. 하위직일수록 테크닉적인 실무적 능력이 중요하고 고위직일수록 의사결정에 필요한 개념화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대인관계 능력은 기본이고요. 제가 그런 개념화 능력이 부족한 것일까요? 네이버 인터비즈에 연재되고 있는 글들 중에 리더가 될 사람은 따로 있다! 이 편에서 다음의 역량 모델을 보여주며 일반 회사에서 리더를 잘못 뽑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더군요. 첫째, 승진을 고성과자에게 주는 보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고성과에 대한 보상은 이미 연봉 인상, 성과급 지급 등 다양하다. 둘째, 직책 승진과 직위 승진을 동일시한다. 직책은 책임을 지는 자리이며 직위는 그 사람의 실무적 능력을 나타내는 등급이다. 참고로 파트장, 팀장, 본부장이 직책이고 사원, 대리, 과장, 차장, 부장은 직위이다. 셋째, 리더가 어떤 능력을 갖춰야 하는지 사전에 정의되고 합의된 기준이 없다. 회사에서는 리더가 가져야 할 스킬과 행동 양식에 대해 정해두고 사내에서 그런 사람이 없을 때에는 외부 충원을 고려해야 한다. 이상 세 가지를 읽어보면 전 진짜 팀장 자질이 없는 찌질한 마이크로 매니저였던 걸까요? 그럼 누가 리더 자리에 더 어울리고 그런 리더가 될 수 있는 걸까요?
네.
네.
저거는 저 내담자의 핵심 질문이 아니에요. 핵심 질문은 본인이 왜 현재 팀장 역할을 하는지 어려움을 겪고 있나요? 라는 질문을 이 내담자는 던져야 돼요. 저 친구는 전 진짜 팀장 자질이 없는 마이크로 매니저였던 걸까요? 이야기하면 진짜 자기 자신이 이 micro manager인지 매크로 매니저인지 그거를 알고 싶어서 저 질문을 던졌을까요? 어쩌면 자기의 현재 상태에 대해서 답답하고 힘들어서 자책하는 마음으로 지금 저 질문을 던졌을까요?
자책이겠죠.
당연히 자책이죠. 그 말은 뭘 뜻해요? 이분은 자기가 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데 있어서 팀장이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스스로 잘 모르고 있다. 이런 거죠.
그러면 어떤 역할을 팀장이 해야 되는 겁니까?
그렇죠. 이 사람은 지금 팀장의 역할이 어떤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어요.
내가 하는 방식을 팀원들한테 가르쳐줘서 다 같이 같은 영업 잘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서 이 팀을 끌고 나가겠다.
그렇죠. 그러면 다 내가 잘하니까 내 잘하는 대로 따라와라.
그렇죠.
내가 방송을 잘하고 심리학에 대해서 잘 알고 상담을 잘하니까 MC 너 내 하는 대로 따라하라 해가지고 유 선생이 지금 본인이 마치 상담가인 것처럼 내담자에 대해서 오지랖 넓게 이 소리 저 소리 하다가 지금 내한테 완전히 한 소리 듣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업 자기가 왕이 돼가지고 잘하는 거하고 팀장의 역할이 다르다라는 거, 그거부터 인정을 해야 되는데 본인은 그 인정하는 과정에서 자책을 하고 내가 팀장이 자질이 없는 사람인가요?
네.
팀장이 될 제목이 아닌가요? 라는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막연히 팀장은 이러이러한 제목이나 능력을 갖춰야 돼. 그것도 하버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까지 끌고 와가지고 역량 모델이라고 자기 자신을 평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역량 모델. 예. 아, 사실은 그냥 적절히 자기가 그 팀장 일을 잘할 수 있는 능력만 갖추는 노력을 하면 되는데 괜히 역량 모델 끌고 와가지고 자책하고.
아니죠. 지금 자기가 하고 있는 팀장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알려고 해야 되는데.
아, 팀장 역할이 무엇인지 알려고 해야 된다.
그렇죠.
그러면
팀장의 역할이 뭐예요?
뭐예요? 팀장의 역할이?
그렇죠.
아, 이끌어 막 그냥 앞으로 가자 막 이끌어 가는 거 아니에요?
그거를 그럼 네, 그거는 같은 팀원들을 몰살시키는, 나를 따라라 하다가 이 산이 아닌가벼? 나를 따라라, 저 산으로 가자, 이렇게 하는 멍청한 리더나 팀장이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진짜 산으로 가는 거군요. 음,
그랬을 때 본인이 영업왕까지도 돼봤잖아요.
네.
자, 그런데 본인이 이제 많은 영업사원들하고 같이 일을 할 때 본인이 이 회사에서 영업팀을 이루는 팀장으로서 뭐에 초점을 둬야 될 것 같아요?
네. 팀장으로서 영업 실적을 올리는데 그 개개인의 역량을 발휘시키는데 그 초점을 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 개개인의 팀장으로서 이 개개인의 영업사원들의 영업 실적을 올린다면 그 팀원들 입장에서는 이 팀장은 어떤 사람이에요?
뭐 상사니까 그렇게 대하기 그렇게 좋은 편한 사람은 아니겠죠, 당연히. 상사인데, 직장 상사인데.
상사라는 거는 아는데 그냥 막말로 이야기하면 회사를 대신해 가지고 우리를 쪼아대 가지고 더 우리를 착취하는 그 사람이다라고 팀장을 보지 않겠어요?
네. 음, 팀장을 <laughs> 착취하는 사람으로 바라보니까
그뿐만 아니라 지가 영업사원 할 때 영업왕이 됐다고 모두 다 지처럼 살아라 그러면 내가 살아가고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를 부정하고, 그래 니 잘났고 하니까 니처럼 살라는 이야기 아니야?
왕.
이 이야기가 돼버리면 그 팀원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하고 같이 살고 싶어요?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더 거부감이 들겠죠.
회사의 하수인, 그냥 엄청 쪼아대는. 그럼 자기 팀원 본인이 영업 실적을 많이 내가지고 팀원들한테 그러면 영업 실적을 나눠주는 그런 역할이라도 할까요?
안 하겠죠. 자기가 잘났는데 지가 할 거 다 하고 니네들도 나처럼 잘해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 팀장 잘 만났다고 생각할까요? 잘못 만났다고 생각할까요?
괜히 걸렸다고 생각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팀원들이 왜 지금 이 활동을 하는가? 자기처럼 영업왕이 되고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이 회사에 다니는 사람도 있고, 그냥 회사는 그냥 이름만 걸어놓고 나는 내 삶을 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다니는 사람도 있고, 각기 다양한 욕구를 가지고 있는데, 팀장이라는 인간은 지 사는 방식이 절대적이고 그렇게 따르라고 그러니까 그걸 그 사람을 리더라고 쫓아가고 싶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다 그렇죠.
그래, 잘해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더 피하고 싶고.
결국에는 팀장이라는 사람이 팀원들의 마음을 조금 더 읽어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2021년을 성공의 해로 만들고 싶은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코로나로 폭망한 2020년은 보내고 2021년 인생의 성공을 만들고 싶다면 2021년 성공 프로젝트 캠프에서 황상민 박사님과 함께 개별 맞춤 새해 목표를 설정하고 실천 방안도 얻어가세요. 내년 새로운 도전이나 삶의 전환을 앞두신 분, 코로나로 인해 변화된 세상에서 진로가 고민이신 분, 새해가 걱정되고 계획을 세워도 작심삼일로 끝나시는 분, 그리고 이런 분들이라면 누구나 12월 19일 캠프에서 만나요. 이번 캠프에서는 황상민 박사님의 조언에 더해 참가한 모든 분들께 WPI 상담 코칭 전문가가 개별적으로 심도 깊게 WPI profile을 해석해주고 황 박사님이 주신 솔루션에 대해 세부적인 코칭도 해드립니다. 심지어 엑스트라 옵션인 follow-up 서비스를 추가 신청한 분들께는 캠프가 끝나고도 1, 2, 3월 매월 1회씩 총 3회 WPI 상담 코칭 전문가가 새해 계획과 실천에 대한 follow-up 코칭도 해드립니다. 다가오는 12월 19일 2021년 성공 프로젝트 캠프에서 나에게 맞는 새해 목표를 설정하고 실천 방안도 받으셔서 성공적인 2021년을 만들어 보세요.
사람들을 잘 알면 좀 더 잘 지내지 않을까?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는 검사 WPI. 내 성격도 알아보고 친구들의 성격도 알아보며 사람들과 더 잘 지낼 수 있는 비법을 WPI 검사에서 찾아보세요. 알아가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